소비에트 연방이 붕괴되는 사건으로 가게 됩니다. 40년 동안 냉전을 거치면서 소련과 미국이 경쟁을 했죠. 체제 경쟁이었고 국방 경쟁이고 경제 경쟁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돈이 많이 드는 경쟁을 했죠. 핵무기를 계속 만들었습니다. 물론 먼저 미국이 시작을 했지만 소련은 그걸 따라가려고 애를 많이 썼죠. 1949년도에 핵실험을 통해서 핵무기를 확보했고 수소폭탄 차르 봄바가 1961년에 개발되었고 ICBM RT-23이 만들어졌고, 소련 입장에서는 미국하고 경쟁을 하기 위해서 엄청난 많은 돈을 들이게 된 겁니다. 우주개발 경쟁도 했죠. 우주개발의 목적도 이 ICBM을 잘 만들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핵무기를 잘 만들기 위해서 로켓을 만들다 보니 우주로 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최초 인공위성 스푸트니크가 미국보다 먼저 가게 되고, 우주로 간 최초 생명체 라이카란 개도 있었고, 우주로 맨 먼저 간 유리 가가린이라고 하는 우주인도 있었죠. 우주 정거장 미르도 만들었고. 문제는 소련이라는 체제가 미국이란 나라를 경쟁하기에는 너무 체급이 많이 차이가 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련에게 미국은 경쟁하기에는 너무 버거운 상대였다. 이게 1983년도에 두 나라의 비교인데요. 여기 GDP 29,000달러, 여기 10,000달러. 근데 실제로는 한 3,000에서 5,000달러였대요. 그러니까 미국이 3만 불일 때 소련은 3,000에서 5,000달러 정도였다는 겁니다. 그만큼 차이가 나고, 뭐 인구는 미국이 적었지만 소련은 땅이 크고 인구는 많죠. 근데 허대만 멀쩡했다는 거죠. 전체 GDP에서도 거의 절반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경제에도 절반밖에 안 되는, 절반도 안 되는 이런 체제가 미국과 경쟁을 했으니 얼마나 힘에 부쳤겠어요. GDP의 20%를 쓴 국방 분야에서나 비교적 비교가 가능했지 나머지 부분에서는 비교하기가 어려웠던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런 상황에 내부에서는 여러 문제가 발생을 하죠. 특히 동구권, 위성국가들, 체코, 헝가리, 불가리아, 루마니아 이런 데서 계속 자유요구가 일어나게 됩니다. 소련에 의해서 공산화가 되었지만 그들 독자적으로 정치를 하고 싶은 욕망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중에 가장 유명한 게 프라하의 봄 사건이죠. 1968년 1월 5일에 체코슬로바키아의 제1성이었던 드부체크에서 민주화 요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민중들이 들고 나서 민주화 요구가 일어난 게 아니라 체코슬로바키아의 정치인이 소련과는 우리는 다르니까 다른 체제를 가겠다라고 요구를 했더니 소련은 그 꼴을 두고 못 보죠. 그래서 군대를 보내가지고 진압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많은 요구들이 내부에 있었던 거예요. 발트삼국 같은 경우에는 소련을 아주 싫어했거든요. 근데 소련의 군대가 무서워서 들고 다니지 못했을 뿐인 거죠. 거기다가 이 미국과 체제 경쟁을 하다 보니 전체 GDP의 20%를 국방비에 쓰니까 당연히 경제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죠. 거기다가 계획경제가 초기에는 좀 괜찮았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모순이 드러나게 되고 경제성장이 점점점 떨어지는 상황이 됩니다. 여기 상비군을 이렇게 420만 명이나 운영이 되고 예비군 7,500만 명이 됐습니다.
1억 6천 인구에서 7,500만 명이 예비군이니까 절반 이상이 예비군이잖아. 예비군도 비용이 든단 말이죠. 엄청난 비용이 든단 말이죠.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들고 내부에도 여러 문제가 있고 이런 상황에 지도자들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흐루쇼프 다음에 브레즈네프가 있었죠. 브레즈네프가 18년 유지를 했는데 브레즈네프가 죽은 다음에 안드로포프와 체르넨코가 이어졌는데 이 사람들이 오래 일하지 못하고 죽었어요. 문제는 이 세 명 다 아주 연로했다는 거죠. 지금 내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개혁도 해야 되고 미국과 경쟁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은데 이 나이 많으신 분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가 죽었다는 거죠. 이 정치 지도자들도 문제가 있다는 거죠. 원래 소련의 남자들은 60 넘어가면 대부분 죽거든요. 이분은 그래도 68세에 최고 지도자가 돼가지고 겨우 15개월 자리에 있었고 체르넨코는 73세에 자리해가지고 13개월 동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 정치가 제대로 안 돌아가겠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경제적으로 점점 체력이 약해지고 있었다. 내부의 문제가 계속 드러나고 있었다. 이런 체제 몰락에 방아쇠를 당긴 그 사건이 바로 아프가니스탄 침공이었다는 거죠. 1979년 12월부터 89년까지 10년 동안 아프가니스탄을 침공을 하죠. 이 아프간 침공했던 가장 큰 이유는 아프가니스탄의 친소련 정권이 들어섰는데 여기에 여러 세력들이 공격을 해가지고 이 친소련 정권을 지켜줘야 되겠다. 그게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걸 지원군을 보냈어요. 잠깐 들어가서 좀 무마하고 나오겠다는 생각으로 들어갔는데 나중에는 계속 군비가 들어가가지고 막대한 군사비를 지출하고 거의 9년 동안 아프가니스탄이라고 하는 곳에 빠져가지고 많은 돈을 쓰게 됩니다. 근데 이 전쟁은 소련이 가서 거기를 평정하고 나오면 되는데 소련이 가서 뭔가 활동을 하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소련이라는 나라를 소모시켜야 되겠다. 이때부터 미군의 소모전이 시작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무자히딘이라고 하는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을 10만 명이나 육성을 해가지고 그들에게 무기를 제공합니다. 자그마치 60억에서 120억 달러의 군비 지원을 통해서 소련군에 저항하도록 하게 된 거죠. 결과적으로 9년 동안 소련은 막대한 전비를 쓰고 물러나게 된 겁니다. 아프가니스탄 침공에 의해서 경제가 많이 어려워졌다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경제 규모에 비해서 아프간에 쓴 비용은 크진 않아요. 근데 아프간에서 패하고 돌아온 결과가 어떤 게 가장 컸냐면 군부의 위상이 추락됐다는 겁니다. 2차 대전에서도 소련 군부가 상당한 역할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계속 좋았단 말이죠. 동유럽 같은데 저항이 있으면 군대를 보내가지고 제압도 하고 상당히 괜찮았는데 이 아프간에 가가지고 9년 동안 제대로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패하고 돌아온 셈이니까 군부의 위상이 상당히 낮아졌고, 중요한 건 이 군부 안에 중앙아시아 군인들이 상당히 많이 포함했었다는 거죠. 아프간에 가려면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을 거쳐야지 아프가니스탄 가잖아요. 그러니까 중앙아시아 사람들의 피해도 상당히 컸다. 중앙아시아 사람들이 소련이라고 하는 체제에 순응하고자 하는 생각이 옅어졌다. 그래서 소련의 결속력이 크게 훼손되었다고 하는 게 이 전쟁 패배의 가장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지게 됐다는 거죠. 나중에 소련이 몰락하면서 여러 나라들로 분리되는 결정적 이유가 동유럽 쪽은 소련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계속 했었는데 중앙아시아는 그런 움직임이 없었거든요. 근데 아프가니스탄 전쟁을 통해서 이 중앙아시아 사람들도 소련으로부터 벗어나겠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죠. 소련이 마지막 개혁을 한 사람은 누구죠? 고르바초프라고 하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했던 게 페레스트로이카라고 하는 마지막 개혁을 하게 됩니다. 그 앞에 있는 최고 지도자들이 나이가 많은 분들이 있다가 개혁도 못하고 죽으니까 50대 젊은 지도자를 공산당 정치국에서 세웠습니다. 자, 이 사람이 등장을 해가지고 개혁을 하게 됩니다. 어떤 개혁을 하냐면 공산당 일당 독재 국가를 사회민주주의 국가로 만들고 계획경제를 시장경제로 만들고 다당제도와 의회제도를 만들고 언론의 자유를 보장한다. 서구 민주주의 국가 같은 형태로 가는 거죠. 이게 잘 개혁이 됐다면 소련 나라가 유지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소비에트 연방공화국 대통령은 고르바초프다. 그리고 러시아 연방공화국 대통령은 옐친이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라는 체제로 사회민주주의 공화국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개혁 방법이 페레스트로이카였던 겁니다. 문제는 이게 진행이 잘 안 되죠. 진행이 안 됐던 최초의 사건이 베를린 장벽이 해체된 겁니다. 1989년 11월 9일에 이 장벽이 예상치도 못하게 갑자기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너지면 소련 보통 군대를 보내가지고 막아야 되는데 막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상황을 보니 막을 수가 없었다. 그 다음에 독일은 바로 재통일이 되고 이러자마자 발틱 3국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가 가장 먼저 독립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보도 못한 보수파들은 사회민주공화국 가기 싫다. 공산당 체제가 계속 가야 된다 라고 해서 이 사람들이 들고 나서 했던 게 쿠데타예요. 이 사람들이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모스크바 붉은 광장에 쿠데타군 전차가 딱 들어섰는데 문제는 이 쿠데타를 시민들이 지지하지 않았던 겁니다. 8명의 보수파들이 고르바초프를 제압하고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시민들이 지지를 안 해가지고 쿠데타군이 제 역할을 못해요. 그래서 쿠데타는 실패하게 되고 이때 등장한 인물이 보리스 옐친이었습니다. 옐친이 지금 탱크 위에 올라가가지고 연설을 합니다. 이 사람이 러시아 연방 대통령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등장을 해가지고 시민들한테 이 쿠데타군을 막아라 라고 해가지고 이 쿠데타는 실패를 하게 되고 옐친은 고르바초프를 넘어선 최고 지도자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독일이 통일이 됐죠. 또 동유럽 여러 나라들이 분리가 되면서부터 해체가 되는데 급격하게 해체가 됩니다. 소련 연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물론 러시아겠지만 러시아 빼놓고 가장 중요한 공화국은 우크라이나였거든요. 우크라이나가 91년 봄에 독립해 나가겠다고 하는 천명을 하고 국민투표를 거쳐서 12월에 연방 탈퇴 선언을 합니다. 우크라이나가 연방의 탈퇴를 하게 되면 소련이라는 나라는 존재 가치가 없어지게 된 거죠. 그리고 봄쯤에 중앙아시아 여러 나라들도 독립해서 떨어나가게 되었고요. 결과적으로 91년 12월 26일 소련의 연방이 공식 해체가 되게 됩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러시아가 제일 크잖아요. 그런데 러시아의 모습만 찌부두하고 있고 나머지 카자흐스탄, 조지아 여러 나라들이 웃는 얼굴로 이렇게 소련이라고 하는 데서 벗어났다라고 행복한 얼굴로 하고 있는 이 모습, 소련 해체를 이야기해주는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